다양하고 다채로운 포즈, 표정 한번 잡아볼게요. 배우들 하체. 하체. 자, 시작. 오, 사, 오, 삼, 이, 일, 땡땡땡땡땡땡땡. 여러분 계속해서 사진 찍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어주셨는데 도대체 이 사진들은 어디 가야 볼 수 있는 걸까요? <laughs> 여러분 카메라 앨범 속에만 저장하지 마시고요. 공연을 예매했던 예매처, 개인 블로그, 각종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스레드, 트위터, 페이스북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곳에 샵 이호선 세입자, 샵 놀이터 팀 이렇게 해시태그에서 후기를 다양하게 작성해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일일이 찾아가서 좋아요를 눌러드리니까 영광인 줄 아세요. <laughs> 그러면 이벤트 하나 더 역습 네. 자, 여기 응모하면서 한 분을 뽑아서 저희가 마스크팩을 드립니다. 엄청난 분이 해주셨네요. 어, 시청이
강지현님 계실까요?
강지현님 어디 계시나요? 오! 축하드립니다. 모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만 공연을 종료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렇게 가득가득 채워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가시는 걸음 걸음마다 행복이 가득하길 바랄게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옛말이라 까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이호선 세입자였습니다. 와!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감사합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 호선 열차 운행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